여러분들, 옛날에 우리가 퍼즐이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까진 아니어도 최소 두 번째로 기억나는 인물이 있었어요. 뭐 생각하셨습니까? 아마도 제 예상 월리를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월리가 그 되게 짜증나는 파트도 있거든요. 아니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에 엄청 많은데 걷다 해서 갑자기 막 지팡이를 찾으라든지 월리의 그 강아지를 찾는다든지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퍼즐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월리! 월리를 찾아라! 이게 바로 기억나진 않으셔도 책 전부 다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기억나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커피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어디서 많이 마시나요? 아, 여러분 솔직히 최소한 그래도 최소한 팔십 퍼센트는 스타벅스라고 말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옛날 시절에 퍼즐이랑 그 퍼즐의 주인공 그리고 스타벅스를 collaborate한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솔직히 작품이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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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리? 월리가 작품? 설마 그림 덩어리야? 아우 보기 싫어. 아니고 짜자잔. 자, 여러분들 뭐일 것 같습니까? 따따라다 따라라라따라. 네, 바로 월리 피규어입니다. 솔직히 피규어라고 하면은 솔직히 아 이게 핸드폰이 넘어져서 이게 월리라고 하시면은 뭐야? 키링? 별거 아니네 라고 하시는데 잘 봐보세요. 여기 뭐라 돼 있나요? 스타벅스라 돼 있습니다. 커피 냄새가 벌써부터 여기서부터 진동을 하네요. 자, 여러분, 아 이건 저의 쓴소리였고, 자, 뒷면 한번 봐보시죠. 네, 이렇게 월리, 월리와 우프의 키링 세트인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언박싱. 자, 일단은 박스를 한번 개봉해 봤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한 치워놓고, 자, 월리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여러분, 이거 뜯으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부서질 수 있습니다. 네, 월리입니다. 월리. 이야, 그 옛날에 그 퍼즐 시절 그 월리 아니겠습니까? 뒤에 봐보세요. 얘 우리 마스코트로 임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니, 이거 리미티드예요, 여러분. 와, 이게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네, 이렇게 월리가 있습니다. 외관으로 봐서는 어 평범한 월리나 하시면은 이 로고 자세히 보세요. 이거 어떻게 모자이크 할 것입니까? 이야, 이거 지렸는데요? 와, 진짜 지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키링 하나 사가지고 달고 다니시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이제, 이제 월리는 옆에다 두고 한번 이제 우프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프도 월리랑 되게 비슷해요. 짜자잔. 아, 근데 우프는 단점이 여기 뒤에 꼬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움직이려 이렇게 팍 하면은 이게 부서집니다. 그럼 이거 부시면 진짜 돈 너무 아깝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부시지 마세요. 예. 네, 잘 보시면 이제 여기가 월리, 여기가 우프입니다. 인증샷 하나 찍을게요. 네, 이제 그러면 요 피규어들은 이제 여기다 치워놓고, 자, 다음은 월리 퍼즐입니다. 이거는 어 픽처디스라는 직소 퍼즐인데 뒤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제 이게 크리스마스 퍼즐인데, 아니 글쎄요, 크리스마스를 왜 굳이 지금 어, 어, 어. 네, 제가 한번 잠깐만요, 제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화면이 잠깐 어, 검해질 텐데 놀라지 마시고 잠깐 기다려주세요. 와, 이거 진짜 멋있다. 네, 보십시다. 네, 이렇게 잘 까졌는데요. 제가 어, 이거는 그 제가 까서 그 보여드리려면은 약간 근데 여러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사서 바로 외관으로 보여드리지만 얘는 안에 약간 스포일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안은 아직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어, 네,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 안녕히 계세요.